오늘의 말씀은 개 밥그릇이 혼인잔치 예식 그릇으로라는 제목의 말씀입니다. 본문 말씀 예레미야 18장 1절로 6절입니다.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한 말씀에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라. 내가 거기에서 내 말을 네게 들려주리라 하시기로 내가 토기장이의 집으로 내려가서 본즉 그가 녹로로 일을 하는데 진흙으로 만든 그릇이 토기장이의 손에서 터지매 그가 그것으로 자기 의견에 좋은 대로 다른 그릇을 만들더라. 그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스라엘 족속아 이 토기장이가 하는 것 같이 내가 능히 너희에게 행하지 못하겠느냐? 이스라엘 족속아 진흙이 토기장이의 손에 있음같이 너희가 내 손에 있느니라. 이 말씀은 이스라엘 민족, 특히 범죄한 유다에 대한 절대 주권자로서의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경고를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선포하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핵심 구절은 4절, 토기장이가 그릇을 깨뜨려서 자기의 선한 뜻대로 다른 그릇을 만든다는 것입니다. 본문의 토기장이는 왜 그릇을 깨뜨렸을까요? 첫째, 새로 빚은 그릇의 경우로 그릇을 빚어 가마에 구웠더니 토기장이의 기대와 목적에 맞게 나오지 않은 것입니다. 둘째, 사용 중인 그릇의 경우로 그 그릇이 더 이상 제 역할을 다할 수 없게 되어 오염되었거나 손상되었거나 파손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런 그릇을 깨뜨린 후에 새로운 흙을 가지고 다시 빚기도 하고, 유약이 칠해져 있지 않은 경우에는 파손된 그릇 조각을 곱게 분쇄하여 새로운 흙과 함께 섞어서 새 그릇을 빚어 만듭니다. 상처가 난 그릇이든 하자가 있는 그릇이든 그것을 깨뜨린다는 것은 가슴 아픈 일입니다. 만일 그릇에 생명이 있다면 그릇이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하물며 다시 그릇을 빚기 위해 깨어진 그릇 조각을 천연 흙처럼 곱게 분쇄하려면 얼마나 그 고통이 극심하겠습니까? 옛말에 뼈를 깎는 고통이라는 표현이 이를 표현한 말일 것입니다. 본문 말씀에서 그릇은 하나님의 백성, 즉 성도이며 토기장이는 하나님을 의미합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사야 53장 6절에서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다고 했습니다. 양의 속성 가운데 고집이 세고 제멋대로 돌아다니는 성질이 있습니다. 바로 인간이 그렇습니다. 인간은 타고난 죄성으로 인해 제 욕심대로 멋대로 행하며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이란 그릇은 하나님의 지으신 뜻대로 살지 못하고 오직 세상의 욕심을 쫓아 살다가 더럽혀지고 금이 가고 깨어지고 결국에는 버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사람이 하나님 손에 붙들린 자녀라면 하나님은 토기장이처럼 그를 깨뜨리시고 다시 빚어 사용하십니다. 본문에서 말한 그릇은 성도이며 그의 자아입니다. 목자의 인도를 벗어난 양처럼 우리의 욕심과 고집을 따라 세상을 쫓으며 산 우리는 지정의 곧 우리의 자아를 내려놓는 일을 하지 않으면 토기장이신 주님께서 우리의 자아가 깨어지도록 허락하십니다.
왜냐하면 토기장이가 그 그릇을 만든 목적이 있는데 그 부르심의 소명을 따라 살지 않기에 우리를 깨뜨려서 다시 빚으시려는 것입니다. 스스로 겸손해지거나 낮아지지 않고 세상적 욕심, 곧 육체 정욕, 안목의 정욕, 이 생의 자랑을 쫓으며 세상 향락을 즐기는 데에 빠져 살면 그것은 하나님의 자녀 택정함을 받은 자로서의 삶을 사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핏값을 주고 사신 바 된 구원받은 자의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은 하나님 자녀들에게는 천국 시민이 되기 위한 훈련장이라는 것을 말씀을 이미 전에 수차례 말씀드렸습니다. 땅 위에 사는 우리의 육체는 무겁든 가볍든 질량이 있습니다. 질량은 곧 무게라 할 수 있습니다. 물리학에서는 질량이 있는 모든 물체 사이에는 서로 끌어당기는 만유 인력이 작용한다고 합니다. 특히 지구 중심으로부터 물체를 잡아당기는 힘을 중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구라는 세상에서 사는 인간은 지구의 중심으로부터 강하게 잡아당겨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마귀와 그의 부하인 허다한 약한 영들은 육체를 입은 인간들을 마치 중력처럼 온갖 세속적인 물질과 문화로 오감이란 통로를 통해 인간을 유혹하고 끌어당겨 인간으로 하여금 세상을 사랑하고 애착하도록 세상에 묶어놓으려 합니다. 골로새서 3장 1절로 5절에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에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라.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숭배니라. 성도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죽고 거듭난 자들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다시 살리심을 받은 성도라면 위의 것을 찾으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위의 것, 즉 하늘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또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는 말씀은 구원받기 전 옛사람의 죄의 본성을 죽이라는 의미입니다. 죄의 본성은 성적 음란, 도덕적 문란, 과도한 욕망, 악한 정욕, 그리고 무절제한 경제적 욕심을 끊으라는 말씀입니다. 이런 것들은 땅의 것들로부터 나오는 것이므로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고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잠언서 기자는 4장 23절에 이와 같이 말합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예, 맞습니다. 생각은 마음으로부터 나옵니다. 마음을 지킴으로써 육의 생각을 제어할 수 있는 것입니다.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마음을 지키려면 우리의 오감, 그 중에서 특히 눈과 귀를 더욱 잘 지키고 관리해야 죄를 유발할 수 있는 정보가 우리 마음 안에 침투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마귀와 악한 영들이 하는 임무는 구원받은 성도들의 생명을 죽이고 빼앗고 멸망시키려는 것이기 때문에 그들은 성도가 구원받은 순간부터 본격적으로 우리의 일생 동안 집요하게 따라다니며 괴롭힙니다.
우리의 자아가 살아있는 한 건드려도 꿈쩍이지 않는 시체와 같은 상태로 우리의 영이 준비되지 않는 한 악한 영들의 괴롭힘은 평생 끝나지 않는 것입니다. 최근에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저의 생각이 맞다고 주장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미 오래전부터 성경에 예언된 인류 역사의 마지막 때가 가까워졌다는 경고의 설교들이 세상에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한 말씀과 관련한 메시지가 나올 때마다 자주 등장하는 단어가 바로 휴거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 반드시 일어날 대환란을 어떻게 통과할까 하는 두려움을 갖고 있는 성도들의 가장 큰 소망은 우선 자신과 가족이 휴거되는 것입니다. 물론 신학적인 해석에 따라 휴거가 있다 없다, 또는 환란 전 휴거다 환란 후 휴거다, 그리고 휴거되는 성도의 숫자는 14만 4천이다 아니다, 구원받은 성도들은 모두 올라간다 또 아니다, 그리고 휴거될 성도는 지극히 적다 아니다 라는 주장과 논쟁이 여전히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동안 배우고 듣고 읽었던 수많은 견해들에 비춰보아 저는 환란 전 휴거는 이때 지극히 극소수의 사람들만 휴거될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세상에서는 휴거가 발생하더라도 지구적 대혼란과 패닉을 방지하기 위해서라도 휴거를 단순 소수 인간의 실종 사건으로 보도될 것이라고 예상해 봅니다. 극소수의 휴거에 무게를 두는 이유는 오늘날처럼 더욱 극심하게 타락하는 세상 가운데 주님 보시기에 충분히 회개를 다한 순결한 신부 같은 성도들을 찾기가 지극히 힘들 것이라는 생각 때문입니다. 또한 오감이 살아 작동하는 인간은 온갖 욕심들과 유혹과 과거에 쌓인 상처와 쓴뿌리들로 인해 인간은 숨쉬는 동안 끊임없이 죄악된 생각을 생산하기 때문입니다. 과연 사냥꾼의 올무에서 완전히 벗어난 새처럼 죄의 올무에서 완전히 해방된 성도가 얼마나 있을까요? 남들은 몰라도 자신과 내주하시는 성령님만이 아는 회개하지 않은 죄의 무게와 중력, 여전한 재물에 대한 사랑, 타락한 세상의 즐거움을 끊지 못함이 우리를 공중으로 들림받지 못하게 땅에 묶어둘 것이라는 생각입니다. 이러한 사람의 대표적인 사례가 롯의 아내, 그녀의 두 사위들 아닙니까? 롯의 처는 소돔성을 탈출하는 도중에 천사의 경고를 무시하고 쾌락의 도성 소돔에 대한 미련을 버리지 못해 뒤를 돌아보다가 소금 기둥이 되었고, 그녀의 두 사위들을 소돔을 탈출을 하라는 천사들의 명령을 농담으로 알고 소돔성에 그대로 있다가 소돔성에서 유황과 불에 멸망당한 것입니다. 저는 죄의 본성이 깨끗이 처리되고 온전히 회개하여 흠도 점도 없는 깨끗한 세마포를 입은 그리스도의 신부만이 휴거의 영광에 들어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한 신부는 땅에 끌어당긴 죄의 중력이 끊어져서 그 영이 하늘로 날아올라가서 공중에서 예수님을 맞이할 것입니다. 여기서 여러분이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은 휴거되지 못했다고 구원받지 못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휴거된 순결한 신부들은 이 땅에서 휴거될 만한 대가를 지불했기 때문에 땅에서의 대환란을 겪지 않는 것입니다. 이것은 대표적인 영적인 법칙 가운데 하나입니다. 즉 심은 대로 거둔다입니다. 따라서 천국에 공짜로 입성은 절대 불가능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호흡이 있는 한 우리는 구원받음에 항상 기뻐하고 감사하고 쉬지 않고 회개하고 기도하고 순간순간 죄악된 생각이나 행동을 할 때마다 예수님의 보혈로 씻어달라는 기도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1장 6절로 9절은 예수님의 보혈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둠에 행하면 거짓말하고 진리를 행하지 아니함이거니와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게 하실 것이요. 만일 우리가 죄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이 말씀의 핵심은 예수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게 하신다는 것과 우리가 우리의 죄를 인정하고 죄를 자백하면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처음 믿고 구세주로 영접한 후에 물 세례를 받은 때는 받은 죄사함은 우리가 믿기 전까지 지었던 모든 죄의 회개에 대한 용서이지만 그 이후부터 육체를 입고 사는 동안에 죽기 직전까지 지은 죄는 항상 그때그때 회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3장 1절로 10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기 전 유월절 앞두고 자신이 하나님 아버지께로 돌아올 것을 아시고 제자들을 사랑하시는 증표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는 도중 베드로 차례가 때에 베드로는 황송해서 발 씻어주심을 거절했는데 예수님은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아니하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느니라고 말하셨습니다. 그러자 베드로는 주여 내 발뿐만 아니라 내 손과 머리도 씻어주시옵소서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느니라. 온몸이 깨끗하니라. 너희가 깨끗하나 다는 아니니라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목욕은 물세례와 같은 것이고 발만 씻는 것은 구원받은 이후 세상을 돌아다니며 지은 일상적인 죄들을 집에 돌아와 발을 씻듯이 날마다 회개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양심 때문에 자신의 잘못을 압니다. 양심이 화인받지 않았다면, 그래서 마비되지 않았다면 양심의 가책을 누구나 갖게 됩니다. 세상에서도 죄를 지으면 속마음이 찔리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사극을 보면 죄인이 사또 앞에 나왔을 때 사또가 하는 말이 있습니다. 네 죄를 내가 알렸다. 그런데 오늘날 세상에서는 인권을 지나치게 강조하다 보니 악하고 교활한 범죄자들이 결정적인 죄의 증거가 드러나기 전까지는, 아니 증거가 드러나도 그것을 거짓이다, 조작이다, 모험이다 라고 일단 주장하고 증거를 조작하고 증인들과 짜고선 허위 증언을 시키고 그러한 수법을 변호인이 가르쳐주고 수임료를 더 많이 받습니다. 심지어는 그것도 안 되면 판사에게 은밀하게 접근하여 뒷거래를 통해 무죄 내지는 적은 형량으로 내고하는 저질 영화 같은 일들이 실제로 일어나는 세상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어쨌든 죄를 지은 사람이 양심의 가책을 느껴 구속되기 전에 미리 자수하고 죄를 인정하면 세상의 검사도 판사도 그 사람에 대한 형량도 어느 정도 관대하게 줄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만일 그 반대로 죄가 명백한데도 끝까지 무죄를 주장하고 증인들에게 위증을 시키고 증거를 조작하는 죄인에 대해서는 도리어 판사가 괘씸하게 여겨 형량을 더 늘려 판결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는 세상과 다릅니다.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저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죄를 스스로 자백하면 감형하시는 것이 아닌 죄가 없는 것처럼 깨끗하게 하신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자신과 화목하게 하시려고 우리 죄를 우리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그리스도에게 돌려 그를 화목제로 삼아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게 하셨던 것입니다. 요한일서 2장 2절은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요한일서 4장 10절은 사랑은 여기 있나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위하여 화목제로 그 아들을 보내셨음이니라. 이렇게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발적으로 고백하면 우리가 무죄의 상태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이에 대한 확증의 말씀이 히브리서 10장 17절에 있습니다. 또 저희 죄와 저희 불법을 내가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으니, 이 얼마나 놀라운 은혜의 말씀인가요? 아주 오래전 기억이 떠오릅니다. 1970년대 북한의 간첩과 공비 침투가 많았던 우리나라에서 전국 구석구석에 붙여놓았던 포스터 문구입니다. 좌수하여 광명찾자였습니다. 정부가 몰래 숨어서 활동하는 간첩들에게 공개적으로 권유했던 메시지로 간첩이 자수하면 용서할 테니 더 이상 숨어 살지 말고 빛 가운데로 편히 살라는 것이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마치 하나님의 메시지와 같은 것이었습니다. 이사야서 1장 18절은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이 말씀은 재판장 되신 하나님께서 죄인에게 너희 죄에 대해 함께 얘기해보자 하고 제안하신 것입니다. 인간은 자신을 속여도 하나님을 속일 수 없습니다. 이때 자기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면 진홍 같은 죄도 양털같이 희게 해주신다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성도가 자발적인 죄의 고백과 회개 없이 죄 있는 상태로 그대로 살아간다면 주님은 그 사람의 깨어짐을 경험케 하는 상황을 허락하시게 됩니다. 이때 마귀가 개입하는 것은 합법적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죄가 마귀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우리를 참수할 수 있고 또 공격할 수 있는 권리의 근거가 되기 때문입니다. 깨어짐을 겪는 상황은 바로 삶 가운데 고난과 역경으로 때로는 풀무 같은 극심한 연단으로 우리 앞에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믿음이 어리고 연약한 성도는 이에 대해 하나님에게 하나님 왜 내게 이러세요? 하며 따지고 원망합니다. 그러나 이는 성도가 온전히 성화의 과정을 통해 천국에 들어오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인 것을 배우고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의 하나님이 어떻게 성도가 죄 지은 상태로 영원한 지옥불에 들어가는 것을 방관하시겠습니까? 여러분, 아담과 하와를 에덴 동산에 쫓아낸 하나님의 마음을 아십니까? 여러분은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의 범죄에 진노하셔서 그냥 동산에 추방하신 것으로 기억하십니까?
절대 아닙니다. 창세기 3장 22절로 24절을 보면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선악과를 따먹고 나서 생명나무 과실까지 먹으면 죽지 않고 죄인인 상태로 영원히 하나님과 분리되어 살아갈까봐 걱정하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동산 밖으로 내어보내시고 나서 동산 동편에 그룹들과 두루 도는 화염검을 두어 생명나무로 오는 길을 지키게 하신 것입니다. 이처럼 구원받은 성도가 하나님의 뜻에 벗어난 죄 가운데 계속 머물러 있을 때는 하나님은 우리의 그릇인 자아와 삶의 깨어짐을 허락하시게 됩니다. 그러한 깨어짐은 건강, 재정, 직장, 자녀, 사업, 인간관계, 결혼생활 등에서 발생합니다. 거의 대부분의 성도들은 인생에서 반드시 주님의 허락하신 가운데 크든 작든 깨어짐의 순간을 한 번 이상 반복하여 경험하게 됩니다. 주님이 사랑하실수록 더 많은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것을 통과하면서 신앙은 자라지만 또다시 다가오는 깨어짐은 전보다 더욱 심한 경우가 많습니다. 그 이유는 신앙이 자라면 영적인 맷집이 강해지기 때문인데 그 성도를 한 단계 더 높은 신앙의 자리에 올리려면 전보다 더욱 센 훈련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연단이 더 강하지 않으면 그 성도의 신앙이 자라지 못합니다. 헤비급 선수에게 라이트급 선수의 훈련을 시키면 전혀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은 이치입니다. 고통 없이 영적 성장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타고난 죄성이 간교하고 끈질기기 때문입니다. 깊은 영성의 길을 가는 유형은 크게 두 가지 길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하나는 자신의 자아와 세상에 대한 사랑을 내려놓지 못하는 끈질긴 고집 때문에 무수히 많은 깨어짐을 겪으며 만신창이 상태로 성화의 길을 걷는 것입니다. 이는 대부분의 일반 성도들이 걷는 길의 전형입니다. 다른 하나는 자발적으로 하나님 앞에 납작 엎드려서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전부 내려놓고 주변 사람들의 시선을 개의치 않고 오직 주님과 동행하며 사는 길입니다. 이는 세상에 살지만 세상에 속하지 않은 성도의 길인 것입니다. 지금 시대는 정말로 때가 더욱 악한 시대입니다. 예수님이 언제 오셔도 이상하지 않을 만큼 성경에 예언된 수많은 징조들이 거의 다 일어났고 지금도 진행 중입니다. 하지만 정확히 예수님의 재림의 시와 때는 아무도 모릅니다. 예수님 자신도 모르십니다. 우리는 다만 항상 준비되어 있어야 합니다. 비록 우리 인생 중에 오시지 않는다 해도 말입니다. 그것이 믿음과 영성의 길이고 이 땅에서 하늘 백성이 되기 위한 훈련자로서의 모범적인 신앙 자세입니다. 성도 여러분들이 이미 수도 없이 많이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에 대한 말씀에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으셨기에 다시 구체적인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성도라면 그 안에 양심이 작동하고 있고 성령님이 내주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스스로 어떠한 생각과 행동이 어느 조에 해당하는지는 아실 것입니다. 다만 그것을 스스로 제어하는 데 아직 어려움이 있을 뿐입니다.
이제는 과감하게 죄로 인지되는 우리의 모든 생각과 행위를 즉각 인지하고 깨달아 멈추는 데 힘을 써야 할 때입니다. 이제부터 우리 모두 주님이 우리를 깨뜨리시기 전에 우리 스스로 죄의 길에서 벗어나 우리의 오염된 그릇을 먼저 깨뜨리고 불가피하게 죄를 지을 수밖에 없었더라도 주님을 피하지 마시고 담대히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고 예수님의 보혈을 씻어달라고 구하십시오. 그러한 길을 계속 가는 가운데 우리의 새로운 그릇으로 빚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어느새 개의 밥그릇처럼 쓰였던 우리 그릇이 예수님 재림 때에 열릴 혼인잔치에 쓰이는 귀한 그릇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